아, 이거 또 그냥 이런 또 행운이 있네요, 여러분. 어제 밤 11시에서 12시 사이 서버 점검 하고 나서 직후에 먹었던 것 같아. 제가 먹은 건 아니고요. 학살형님 캐릭하고 있는 우리 또 팽구 동생이 했어. 먹었어, 이거를. 이거 얼마일까? 근데 학살형님 캐릭이 이게 지금 사신이잖아요. 그래갖고 지금 요번에 마검사 갈 의향이 없어. 그래갖고 팽구 동생이 먹어가지고 도건이 형 요즘에 고생한다고. 야, 우리 또 팽구 동생이 이렇게 저를 또 생각을 해줘요. 얼마일까? 이거 공짜로 줬거든? 그냥 아, 이거 또 그냥 이런 또 행운이 있네요, 여러분. 어제 밤 11시에서 12시 사이 서버 점검 하고 나서 직후에 먹었던 것 같아. 제가 먹은 건 아니고요. 학살형님 캐릭하고 있는 우리 또 팽구 동생이 했어. 먹었어, 이거를. 이거 얼마일까? 근데 학살형님 캐릭이 이게 지금 사신이잖아요. 그래갖고 지금 요번에 마검사 갈 의향이 없어. 그래갖고 팽구 동생이 먹어가지고 도건이 형 요즘에 고생한다고. 야, 우리 또 팽구 동생이 이렇게 저를 또 생각을 해줘요. 얼마일까? 이거 공짜로 줬거든? 그냥 줬어. 형 이거 그냥 써요. 공짜로 줬어. 아, 수삼이 아직 못 배웠습니까? 야, 그럼 전섭 최초 맞나보다. 전섭 최초 맞나보네. 저도 진짜 궁금해 죽을 뻔했다. 나 지금 이거를 내가 누르고 싶었어. 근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추억 나누면서 영상각도 좀 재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배우고 전섭 최초로, 전섭 최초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알려주세요. 혹시나 먼저 먹으신 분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팽구한테 물어봤더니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6월 20일 어제죠? 어제 밤 11시에 점검 풀리고 12시 사이에 먹었대. 보스몹으로도 변신할 수 있다고요? 레알? 자, 일단은 그래서 우리 학살형님과, 왜냐면 캐릭은 또 학살형님 거니까 우리 학살형님과, 아, 또 저한테는 정말 은사님 같은 형님이세요. 제가 모시는 형님인데 우리 학살형님과 또 이 학살 캐릭을 진짜 자기 캐릭처럼 진짜 야무지게 야물딱지게 키우고 있는 우리 또 팽구 동생, 내가 또 사랑하는 동생 아니요. 도건형 큰일 났어요. 이거 카무플라주 먹었는데 진짜? 갖고 왕 하니까 예, 형 드릴게요. 바로 그냥 일말에 이거 줄 생각을 갖고 나한테 얘기했나봐. 일말에 전혀 아무런 망설임도 없이 예 형님 드릴게요. 형님 이거 일단 먹었어요. 빨리 가져가세요. 바로 갖고 왔지. 갖고 왕. 나중에 저기 팽구는 제가 좋은 거 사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나중에 저기 학살 형님이랑 팽구 한번 두 분 모시고 식사 자리 함께 해야지. 자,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드랍처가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거래소에 치면 나오지 않나? 카무플라즈? 거래소에 획득처 하면은 나올 텐데. 헤어도시 있고 76번 여기서 먹었네. 골렘 잡고 먹었나 본데요. 여기서 먹은 걸로 알고 있네요. 페어도시 있고 여기 지금 찍어보니까 나오네. 획득처가 여기입니다. 76번 지금 제가 사냥하는 자리. 자, 그러면 여러분들 카무플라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펭구야 고맙다. 형 잘 쓸게. 자, 일단 배웠고요. 들어왔습니다. 여기 카무플라즈. 자, 한번 변신해 볼게요 여러분들. 추억의 은기사 마을 앞 젖소로 한번 변신해 보겠습니다. 젖소 뭐야, 안 되는데? 야, 젖소 어디 갔냐? 젖소. 아니, 아, 타겟을 안 되는데? 잘못된 타겟이래. 아니, 이것도 고장난 거 아니야? 이거 버그 아니야? 아니, 마검사 버그가 너무 많아요 NC 여러분. 안 되는데? 됐다. 경비병 오오오오오오. 야, 경비 같이 서. 야, 이 개놈 새끼 이거 또 따라왔구만. 이 관종 새끼 이거 그냥. 응, 안 죽어. 아유, 징그러운 새끼들 이거. 방송 보고 따라오는 거 봐. 아유, 징그러워. 나 경비병 변신하고 다녀야지. <laughs> 부럽지. <laughs> 멧돼지는 안 되나? 멧돼지 변신. <laughs> 아이씨, 껄껄. 아씨, 요즘에 마피 애들이 나보고 돼지라고 놀리는데 이거 멧돼지 변신은 약간 좀 셀프 디스 같다. 야, 변신 풀어. 이거 존나 짜증난다. 비둘기 해보자고요? 그래, 기란마을 가서 비둘기 되나 보자. 아, 안돼 비둘기. 아, 비둘기 안 된다. 아니, 젖소 어디 갔어? 젖소 변신이 짱인데 오랜마을 가야 되나? 닭, 암탉. 암탉. 꼬꼬닥! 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닥! 꼬꼬. <laughs> 야, 근데 이속이 너무 느려. 야, 이 암탉 너무 느려. 야, 추억의 젖소다, 젖소. 자, 젖소 변신. 젖소? 오! 경비가 때리다가 안 때리네. 젖소인 줄 알고. <laughs> 아, 너무 느려요, 근데. 아씨, 옛날에 이렇게 막 젖소, 젖쇼, 짓소 이런 거 만들어갖고 낚시했었잖아. 아니, 근데 잠깐만. MP가 왜. 아니, 씨발, MP! MP 뭔데? 소모 MP 50, 몬스터 변신 상태에서 이동만 가능. 버프 유지 시간 동안 초당 max MP 0.5%. 아니, 이게 변신하는 건데 MP가, 아니 뭐 놀라 그래도 제대로 못 놀게 만드네. 이런 데서 이제 대기 탈 때 딱 요거 해갖고 딱 요렇게. <laughs> 어디 있게 <laughs> 어디 있게 못 찾겠지. 야, 준다야, 방송 보고 있냐? 야, 한번 찾아봐. 이거 야바인데. <laughs> 찾아보든가.
근데 대기 타는 건 좀 안 되겠다. 아, 뭐야! 아, 이거 닌쟁이님 저격당했네. 변신 풀면은 toggle이 안 되는데 내가 보여줄게요. 만약에 이렇게 젖소 변신을 한 다음에 근처 가갖고 toggle을 하려고 보면은 버프창 잘 보세요. 버프창, 디버프창. 내가 만약에 toggle 하려고 변신을 풀었어. 그러면 아이템 루팅 불가. 10초 동안. 이게 뭐야? 아, 이러면 먹자 못하지. 지금 10만 라인 유저분들 지금 막 가슴 쓸어 내리시겠네. 닌쟁이님 이거 배우면은 그냥 아주 아주 그냥 눈에 불 켜고 찾아야 되는데, 이거 라인 여러분 먹자가 안 돼요. 보여주잖아 내가. 이래서 도건이 방송 보는 거야. 하나하나 다 봐야 되니까. 닌쟁이님도 이거 저기 한 2만 다이아에 살 뻔했는데 나 때문에 안 사는 거다. 야, 준다야, 나 찾아봐. 야, 찾아봐. 나 어디 있게. <laughs> 준다야, 찾아와, 찾아와 빨리. 아니 근데 MP 다는 거 너무 너무 쓰레기인데? 야, 이러고 기다리고 있다가 죽여야 되는데 MP 다 달아가지고 변신 풀리거나 스턴이랑 스킬 못 쓰면 어떡하냐? 아니 MP 다는 거 봐봐요. 이게 말이야? 아, 이거는 패치해줘야 돼요 진짜. 이게 뭐야? 위장해갖고 죽이라고 만들어 놓고서 위장하고 있는데. 아, 찾았다! 아이씨, 잘 찾네? 어떻게 찾았지? 아씨, 들켰다. <laughs> 저 형들 야바이 좀 하는데? 어? 야, 시력이 좋은가 봐. 아, MP 소지는 이거 좀 말이 안 되네. 아, 위장을 하는데 어떻게 이게 버프, 이거 이러면 안 쓰지. 여러분들 사지 마세요. 카무플라즈. 개똥 스킬이네. 그냥 유흥 스킬이야, 유흥 스킬 일개. 잠깐 그냥 놀라고 이렇게 고양이 변신하고 잠깐 마을에서. 이걸 전술에서 어떻게 써?
진짜.
한 1분 놀고 끝이다. 야, 이걸 누가 야, 수삼아! 이거 사지마, 사지마!
아니, 사치스럽다.
2만 다이아, 3만 다이아 사지마. 이거 호구 걸리는 거다. 큰일 나 이거. 낙타 변신해볼까? 야, 근데 재미는 있다. <laughs> 아니 재미만 있고 개뿔 이거 어디다 갖다 쓰냐 이거. 근데 사실 흰색 스킬이라 사실 등급이 일반이잖아요. 데스파인더가 좀 말도 안 되게 좋은 거의 막 신화급 스킬이라고 보여지는 거였는데, 아 진짜 사신에서 넘어오고 나서 나 진짜 아직 6월 21일 3일차인데 아 나 너무 후회돼 지금. 이거 카무플라주도 솔직히 이거에 좀 기대를 걸었거든. 아 이거 가지고 좀 뭐 좀 해볼라 그랬는데 재미가 하나도 없네. 아 잠깐 웃기는 했지만 이게 끝났어 이제. 5분짜리 컨텐츠 끝. 뭐야 이게 카무플라주. 이거 나중에 상황 되면 카무플라주로 우리가 저기 할 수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